가수 임영웅이 팬들을 위해 빗속 댄스를 선보였다. 이십육 일 방송된 티비조선 뽕숭아학당 인생학교에서는 임영웅이 팬들을 위한 댄스를 선보이는 모습이 전파를 탔다. 이날 임영웅은 디너쇼에서 자신의 차례가 되자 첫 곡으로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불렀다. 임영웅은 노래를 마치고는 팬들에게 이 멘트가 하고 싶었다 소리 질러라고 외쳤다. 팬들은 임영웅의 노래가 좋았던 만큼 엄청난 환호성으로 화답을 했다. 임영웅은 두 번째 곡으로 사랑이 이런 건가요를 부르면서 비가 많이 오는 상황임에도 통통 튀는 댄스까지 곁들였다. 정동원의 팬으로 디너쇼에 참석한 할머니 팬은 임영웅의 댄스를 보고 임영웅의 다친 다리를 걱정했다.